Well, it makes a pretty bus though.
Yeah.
I like this. Wait.
Wait.
We're having some lunch.
<laughs> I like it. Show me.
Was hast du noch nicht gesehen, was noch
Take a picture. Okay. Good.
보이시나요?
다음은 4번 학생 이제 입장 예정이시고요. 동일하게 8분 뒤에 제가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. 네.
너무 싫은 거야. 아니, 그 워드창을 열기가 싫어. 그래서 못 열어봤거든? 근데 한 번은 보고 더 봐야 될 것 같아서. 언제 보지? 그거 너무 보기 싫은데.
그거 그러면 고치던 거 나한테 넘기고 그거 봐 한번.
아, 근데 지금 보기 싫은데. 아, 이제 맡겨야 되나?
맡겨야 될 것 같아서 밀리.
목요일? 언니 언제 맡기게?
나 오늘 맡길까 생각하는데.
진짜?
응. 김재봉 가서. 그러니까 왜냐면 그 저거 뭐지 집합공지 생겨도 뭐 차질은 없겠지만 혹시나 해서.
어. 어.
3, 4일 걸린대.
보통 일단 이번 주에 맡기는 게 안심하지 않겠어? 다음 주 너무 <laughs> 애매하지 않아?
아, 다음 주는 그러겠다, 진짜.
연말이어가지고.
내일? 같이 갈까? 내일도 와? 학교? 안 올 거야?
오긴 오는데 아, 내가 <laughs> 채점이 지금 채점이 밀려가지고.
그럼 내일 가자. 네, 내일, 오늘이랑 내일 고쳐서 볼게.
네.
언니, 내가 지금 논문 다 안 봤는데 이거 고치고 있는 거 봐. 내가 얼마나 읽기 싫으면 이걸 읽고 있겠어.
짠. 예. 신나요. 저희가 학교를 얼마나 자주 왔냐면요.
뭔 소리야?
학교를 도대체 며칠째 계속 오고 있냐면요. 저는 추석 때 이후로 계속 온 것 같아요. 야, 진짜, 야, 진짜 그거 그만.
나 이거 봐야 된다고.
하지 마, 보지 마.
나 우리 과에 대해서 잘 모른단 말이야.
니 지금 뭐야, 쟤 지금. 먼저 직원도 안 해놓고 무슨 면접이야? <laughs> 아니야.
알았어. 안 볼게, 안 볼게. 난 재밌는 것만 볼 거야.
아니, 하지 마라. 그만 보라고. 왜 또 봐?
재밌는 거 있다고. 너가 영상 찍으니까 내가 재밌는 거.
난 재밌는 거 없어, 거기에는.
아까 내가 얼마나 재밌었는데 왜 조금 이따 나와 기다려. 아, 나왔잖아. 너 때문에 못 들었어. 뭐라고? <laughs> 야, 들었어? 다시 뭐라고? 다시 아, 끝났네.
진짜 너무해.
왜 말을 안 해줘? ASMR. <laughs> 예, ASMR. 아, 다시 들어야 돼. 안녕하세요. 괜찮아. 나도 오늘 완전 울었어. 아까 봤잖아.
아니, 너가 운 거 알잖아. 야, 너 안 되겠다. 내가 이렇게 놀림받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쉬. 아, 안 되겠어. 아, 너 때문에 또. 야, 조용히 해봐. 아, 이제 말하는데. 같이 들어.
치워.
구독하지 않을 거야. 더 재밌게 만들어 오라고. 재밌는 장면이 한 편에 그래도 5개 정도는 있어야 돼.
네, 꼬꼬 안녕. 아이고, 아이고 신나. 아우, 아파라. 안녕. 어이, 신나.